하고 그냥 마구잡이로 따라갔다가 인생 영생 책임집니까? 안 집니다. 저도 타락하면 여러분이 버려야 되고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뒤를 돌아보지 말고 말씀 따라가고 할렐루야. 그래야 돼요. 그래서 이 영적인 전쟁의 마지막 시대까지 모든 걸 영적으로 생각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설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손현보 목사가 지금 뭐 했어요? 이제 10월 27일 날 모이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들이 볼 때 뭐 정치적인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고요. 이 마지막에 그 악과의 싸움에 승리하면 우리가 예수하고 복음통이에요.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되면 이제 기독교가 살아나는 거예요. 지금 어젠다는요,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해요? 지금 교회들이요, 정치에 참여하도록 하는 게 트럼프가 하고 있는, 트럼프 아들이 순복음에 왔죠. 트럼프 아들입니까? 아들이죠. 첫 아들이고 한 게 교회 순복음교회가 막 오는, 막 한국에 와가 뭐 하느냐면 교회가 정치에 볼모가 돼가 PC주의 같은데 볼모가 돼가 변정을 위한 변정을 낳으니까 그게 교회 안에 또 변정이 변정이에요. 여러분 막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동성애는 이래가 보호해준다, 이래가 아이고 막 교묘하게 말을 해가 전부 이게 뭐 전부 어디서 왔냐? PC주의에서 온 거예요. 자기의 여러분 정체성을, 여러분 우리의 가치관은 가장 높은 가치관이 뭡니까? 예수, 예수님의 진리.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헬라어로 예수님이 뭐예요? 나는 ἐγώ εἰμι. 나는 내다, 내가 진짜 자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자기가 자기인 줄 아는데 자기가 자기인 줄 아는 사람은 어디로 가요? 지옥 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가 아닌 줄 아는 사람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따르는 사람이, 그죠? 간단한 겁니다. 자기를 부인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은 예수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자연적인 스타일은 하나님이 준 달란트. 맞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금요일 밤인데 우리가 기도, 이 여러분 오늘 낮에 동성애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그 악한 영들과 싸움이 있죠. 그 싸움에 또 이런 청년들 세대가 일어나야 되고, 그러나 여러분 이 애들도요 자기 교회에서 예배 드려야 되고 이러면서도 틈새를 막아 살라고 하잖아요. 오죽했으면 여러분 이 유튜브에 있는 여러분이 순수가 꿈에 하나님이 최승우를 만나기가 내가 영생을 주노라 이렇게 할 정도로 자기 귀신들 다 쫓아내고, 왜 하나님이 계속 보여줍니까? 할렐루야. 살리는 건 영이다 이 말이야. 욥기 33장에 알지마 읽어보고 이제 마치고 기도합시다. 33장 욥기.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당당하게 이겨야 됩니다. 자, 자기가 부인돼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다는 건 예수님하고 한 번도 관계없습니다. 요새 저 누구야? 오상희 권사님 뭐 환상을 한번 봤다며. 그제? 그래, 여기 들어오는 거예요. 어딨죠? 욥기 33장. 자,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시대까지 깨닫고 이기길 바랍니다. 김실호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전히 뭡니까? 목사들이나 교회들이 깨어나야 돼요. 나는 이제 다 포기해서 이번에 내 창민교회 보고 나서 이제 모든 걸 포기하고 막 인간이 되든 안 되든 그냥 할 말하고 대치 아프고 막 아무도 안 사귀려고 내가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할렐루야. 왜냐면 사람님한테 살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사람님한테 살한 것처럼 하니까 이거 답답해서 이야기도 안 되고. 그래서 내가 언제 오지랖 들고 내보고 욕이나 할 거고. 이제는 오지랖을 안 들고 그지? 잡지를 들면서 성도들이나 잘해줘야 되고 그걸 패고 이래야지. 형제는 패고 해야지. 33장. 자, 33장 14절 시작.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을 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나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가 사람에게를. 아멘. 우리가 여러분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이 교만입니다.
아멘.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하는 게. 우리가 항상 자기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이 이제 잘해서 주현이 권사님 잘 나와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나와서 간증 한번 하세요. 그래서 말하잖아요. 그는 18절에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 만약 지옥에 안 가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 경계해도 안 들어요. 왜 그래요? 우리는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 내가 여러분 착하다 이런 말 하는 게 아닙니다. 다 같이 주의 뜻을 따라야 돼요. 옆 사람들 다 같이 앉아나서나 주의 뜻대로 살아야 생명책에 기록되고 집도 짓고 옷도 받고 면류관도 받고 복도 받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윤은혜도 불 받을지어다. 김신호도 불 받을지어다. 전은호도 불 받을지어다. 그래서 지옥으로 떨어지지 않게 날마다 자극을 준다 이 말이에요. 22절에 그의 마음은 구덩이 지옥의 생명은 멸한 자에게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가만히 두면 그래요. 자, 옆 사람이 가만히 두면 당신은 자동으로 지옥 갑니다. 그래서 계속 풀어내야 돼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는 말은 단회적인 말이 아니고 계속 자기 마음을 돌이켜야 돼요. 들을 때마다 깨달음을 돌이켜야 돼요. 그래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자, 하드 한 개씩 나눠주시고 조현희 권사님 그 사이에 간증 한번 하시고.